자, 우리 함께 126페이지 이제 현장 훈련에 대해서 오늘 보겠습니다. 126페이지입니다. 자, 126 페이지. 자, 함께 보시면 우리 지난 시간에는 설교자들의 교육에 대한 성경적인 원리를 봤습니다. 횃불 전달의 원리를 봤고요. 우리 그리스도께서 우리 사도들에게 횃불을 전달하셨고, 또 사도들 중에 바울은 디모데에게, 또 바나바는 마가에게 우리 횃불을 전달했음을 보았습니다. 또 구약 성경에도 나와 있습니다. 우리 모세가 여호수아에게 횃불을 전달했고, 엘리가 사무엘에게, 또 엘리야가 엘리사에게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을 전달하며 또 그 일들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오늘은 설교자들의 교육 중에 이제 두 번째 원리, 현장 훈련의 원리입니다. 우리 첫 번째로는 바울이 이제 디모데를 현장에서 훈련했다는 거 우리 한번 볼 수 있겠습니다. 자, 1번, 그 다음에 A번은 이제 디모데후서 3장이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디모데후서 3장 10절과 11절, 거기 말씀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자, 그러나 너는 나의 교리와 삶의 방식과 목적과 믿음과 오래 참음과 사랑과 인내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안디옥과 이고니움과 루스드라에서 내게 닥친 핍박과 고통, 곧 내가 어떤 핍박들을 견뎌냈는지를 충분히 알고 있도다. 그러나 주께서 이 모든 것들로부터 나를 건지셨느니라. 네, 아멘. 첫 번째, 그 첫 번째 밑줄, 충분히, 예, 충분히 알고 있도다. 예, 너는 나의 그런 모든 그 현장에서 훈련한 것을 충분히 알고 있도다. 바울이 디모데에게 그만큼 교리적인 부분 가르쳤고요. 그 다음에 삶의 방식도 가르쳤습니다. 이 모든 것들을 이 현장에서, 삶의 현장에서 가르쳤고요. 그렇게 사역하는 목적들, 그 다음에 믿음, 예, 오래 참음, 예, 그 다음에 사랑, 인내, 예, 그러한 핍박과 고통 가운데서 이 모든 것들을 또한 바울은 함께 그 디모데와 함께 하면서 그에게 가르쳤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디모데에게 완전히 투명하게 대했다는 거죠. 하나님께서 주신 것들을 그대로 알리고 또 하나님께서 맡기신 것들을 또 디모데에게 그대로 맡겼고, 또 바울이 개인적으로 또 어떤 사람인지도 디모데는 다 보고 알게 되었습니다. 같이 함께 동역하면서 그를 훈련시켰다는 사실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 현장에서 어떻게 훈련했는지 한 단어로 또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가 나와 함께 복음 안에서 섬겨왔다 했습니다. 그러니까 함께, 바울은 항상 디모데와 함께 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고요. 바울은 자신이 하지 않을 일은 또 디모데에게 결코 가르치지, 시키지 또 않았다는 것을 여기서 우리 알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제 사도행전 20장 20절 말씀 한번 볼까요? 사도행전 20장 20절. 여기 보시면 제가 읽겠습니다. 또 너희에게 유익한 것은 어떤 것도 숨기지 아니하고 너희에게 보여주며 또 집에서 집으로 다니며 공개적으로 너희를 가르쳤으며. 자, 이게 에베소에 있는 교회 목사들에게 주신 바울의 말씀입니다. 여기에 보시면 바울이 그 목사들뿐만 아니라 또 디모데에게도 이렇게 했다는 것을 우리는 볼 수가 있겠습니다. 유익한 것은 어떤 것도 숨기지 않았다 했습니다. 그리고 다 보여주고 또 공개적으로 너희를 가르쳤다 했습니다. 숨어서 그렇게 하지 않고 공개적으로 모든 사람들 또 모든 교회 안에서 다 알 수 있도록 가르쳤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이 현장에서 훈련을 했다는 것을 우리에게 또 보여주고 있고요. 자, 여기 바울이 또 이렇게 말하죠. 하나님의 모든 계획을 너에게 밝히 말했다. 하나도 숨기지 않고 또 그리고 이 교회 안에서만 하지 않고 또 교회 밖에서 그 일들을 밝히 말하면서 그들을 훈련시켰다라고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 사도행전 20장 35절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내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보여주었다 했어요. 여기도 모든 것을 보여줬다. 계속해서 반복되고 있습니다. 숨기지 않고 모든 것을 보여주고 그 모든 것 중에 여기 몇 가지가 나오죠. 곧 너희가 어떻게 수고하여 마땅히 약한 자들을 지원하고 또 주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들, 즉 주는 것이 받는 것보다 더 복되도다 하신 말씀을 기억나게 했다 했어요. 그러니까 바울이 예수님께로부터 받은 것을 그 디모데와 또 모든 교회들, 또 교회 목회자들에게도 가르쳐 주었다. 그리고 어떻게 해야 되는 것이 맞는 건지를 다 손수 또 몸소 보여주면서 또 사역의 현장에서 그렇게 그들을 가르쳤다라는 사실입니다. 자, 바울이 이렇게 할 수 있었던 거는 이제 이번에 나온 것처럼 그리스도께서, 우리 예수님께서 사도들에게 또한 그렇게 현장에서 훈련하셨던 그 이유 때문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 그리스도께서 사도들을 현장에서 훈련시켰다라고 나오면서 어떻게 훈련시켰는지 마가복음 3장 14절에 나오죠. 그분께서 12를 임명하셨으니 이것은 그들이 무엇과 어떻게 하고 있게 하고 이렇게 나오네요. 자, 여기 3장 14절 그분과 함께 있게 하고, 여기도 나오죠. 그분과 함께 있게 하고. 네, 계속 이게 함께 한다는 것이 그게 모든 삶을 같이 나누고 함께 동고동락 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함께, 함께, 함께 했다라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모든 현장 속에서, 삶의 현장 속에서 훈련을 해주셨다라는 거죠. 자, 마태복음 5장 1, 2절 보시면 그분께서 무리들을 보시고 산에 올라가 자리를 잡으시니 그분의 제자들이 그분께 나아왔더라. 이에 그분께서 입을 열어 그들을 가르쳐 이르시되 했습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을 가르치셨습니다. 가르치셨습니다. 자, 하나님의 말씀들을 가르쳤을 뿐만 아니라 또 삶의 그런 모든 부분들을 하나하나 드러내시면서 가르치셨고요. 자, 여기 보시면 예수님은 제자들을 말씀을 선포하도록 어떻게 하셨죠? 보내셨습니다. 보내셨습니다. 예, C번에 보내셨습니다. 네, 예수님만 하신 것이 아니라 그 복음 전하는 일을 그 제자들에게 맡기시고 그들도 현장으로 가서 훈련받도록 보내셨습니다. 그래서 우리 70명의 그 제자들을 보내셔서 왕국의 복음을 선포하는 것을 우리 볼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 D번에 마태복음 17장에 보시면 예수님은 사도들이 스스로 실패하였다고 느꼈을 때에 그들과 함께 시간을 보내셨다 했습니다. 우리 마귀를 내쫓지 못하는 그 제자들이 와서 아, 예수님, 왜 우리는 그 마귀를 내쫓지 못했습니까? 아, 이 실패감에 젖어 있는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죠. 너희의 불신 때문이니라. 아, 만일 겨자씨 한 알 만한 믿음이 있다면 너에게 불가능한 것이 아무것도 없다라고 말씀해 주시면서 또 이렇게 말씀하셨죠. 이런 종류는 기도와 금식에 의하지 않고서는 나가지 아니하니라 하셨어요. 그러니까 그들을 그대로 실패 상황에 두지 않으시고 예수님은 그들의 문제점을 또 알려주시고 그들이 돌이키고 또 말씀 안에서 자신들을 다시 되돌아볼 수 있도록 그들과 함께 계속해서 함께 하셨다는 것을 우리 여기서 볼 수 있습니다. 이것을 받아서 이제 바울이 또 우리 사도들이 계속해서 이 말씀들을 이 현장에서 훈련하는 것을 그대로 실행해서 그것이 지금까지 왔는데요. 이제 세 번째 우리 설교자들의 성경적인 훈련의 원리는 지상명령의 원리입니다. 지상명령의 원리. 마태복음 28장 우리 20절 말씀 잘 아시죠? 거기 보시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우리 함께 읽어볼까요? 자, 시작. 무엇이든지 내가 너희에게 명령한 모든 것을 그들에게 가르쳐 지키게 하라. 그리하면 보라, 내가 세상의 끝까지 항상 너희와 함께 있느니라 하시더라. 아멘. 자, 이제 주님의 교회에게 예수님께서는 어떻게 명령하셨죠? 어떤 것을 가르쳐야 하죠? 네, 모든 것. 네, 예수님께서 명령하신 모든 것을 가르쳐야 하는 임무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자, 우리 침례교회가 이 명령을 받아 드려야 한다면, 자, 침례교회는 그러한 이 일을 할 수 있는 능력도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예, 우리 마태복음 28장 그 앞 구절들에 보시면 이 땅과 하늘의 모든 권능이 예수님께 있다고 말씀하시면서 이 명령을 주십니다. 자, 우리 침례교회는 이것을 행할 수 있는 그런 모든 힘이 있습니다. 설교자를 훈련시키는 일에서 사람이 만든 기관들이 왜 필요하다는 겁니까? 예, 그래서 우리 이 교회가 하나님께서 모든 일들을 행할 수 있는 힘과 권능이 되시는데, 예, 우리가 어떤 다른 것들에, 다른 기관들에게 전담을 맡기고 또 모든 것을 맡길 수가 있겠습니까? 이 교육에 대해서 그 말을 지금 하고 있는 거죠. 우리 교회를 세우셨다라는 걸 주님 또 말씀해 주시고 그 일을 맡기셨다. 이 모든 것을 가르치는 임무를 맡기셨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자, 우리 마지막으로 이 설교자들의 교육에 대한 성경적인 원리는 목회자의 책임의 원리입니다. 목회자의 책임의 원리.
자, 우리 에베소서 4장 많이 봤었는데요. 그동안 다시 한번 찾아보고 또 읽어보겠습니다. 여기 12절 말씀 우리 봐야겠죠. 에베소서 4장 12절에 자, 이것은 목사님을 세운 이유, 또 교사로서 세운 이유는 성도들을 완전하게 하고 특별히 사역의 직무를 행하게 하는 것입니다. 자, 목사가 젊은 설교자들을 훈련시켜야 하는 세 가지 중요한 영역. 여기 다 건전한 것들이에요. 세 가지가 다 건전한 것들인데 그 첫 번째는 디모데후서 1장 13절에 나온 것처럼 건전한 말씀들의 틀을 굳게 붙들지니 했어요. 그래서 건전한 말씀들입니다. 자, 설교자는 그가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있음을 알아야 한다는 겁니다. 설교자가 무엇으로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칩니까? 하나님의 말씀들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알고 이 하나님의 말씀만을 전해야 됩니다. 이 말씀의 틀 안에서 전하도록 우리 목사는 젊은 설교자들을 훈련할 책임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두 번째 건전한 말씀드리고, 두 번째는 건전한 여기 1장 9절, 디도서 1장 9절에 나온 것처럼 건전한 교리입니다. 교리, doctrine, 교리. 자, 우리 디도에게 바울이 주는 말인데요. 자기가 가르침을 받은 대로 신실한 말씀을 굳게 붙들어야 하리니 이것은 그가 반박하는 자들을 건전한 교리로 능히 권면하고 확신시키게 하려 함이라 했습니다. 자, 우리 젊은 설교자를 훈련할 때 또 여러 가지 하나님 말씀에 반하는 그런 주장이 나올 수도 있어요. 그거에 대해서 건전한 교리로 반박해야 된다. 설교자는 자신이 하나님의 말씀 안에 있어야 되는 것을 알아야 된다. 했죠. 안에 있어야 된다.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늘 반박하고 또 다른 어떤 논리를 가져오면 안 되고요. 철학이나 또 세상에 떠도는 것들을 가지고 얘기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확실하고 분명하기 때문에 그 교리로 가르쳐야 합니다. 자, 마지막 세 번째 디도서 2장 8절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읽어볼까요? 디도서 2장 8절. 네, 시작. 비난할 수 없는 건전한 말을 하라. 이것은 반대편에 있는 자가 부끄럽게 되어 너희에 대해 어떤 악한 것도 말할 수 없게 하려 함이라. 아멘. 자, 건전한 말이라고 했습니다. <clears throat> 이게 세상에서 말하는 좀 어떻게 보면 좀 속된 말들 있잖아요. 예, 이제 거의 뭐 욕에 가까운 그런 말들을 우리가 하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책을 잡힙니다. 예. 그거 하나 가지고 물고 늘어져서 그 모든 것을 판단하게 하는 것이 이 바로 세상의 아주 완악한 그런 모습들이기 때문에요. 우리는 건전한 말을 항상 해야 됩니다. 소금으로 간 맞추라고 했어요. 우리의 혀를, 우리의 입을, 우리의 또 말을 소금으로 간 맞추어서 은혜가 있게 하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건전한 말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들, 교리들, 또 그 모든 말씀의 틀을 우리 가르쳐 주어야 합니다. 자, 하나님의 말씀을 사용하는 법, 지혜, 말씀을 가르치는 지혜가 우리는 분명히 필요합니다. 자, 마지막 우리 영적인 재생산에 대한 하나님의 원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자, 첫 번째 시작. 그리스도인들이 그리스도인들을 낳습니다. 교회들이 교회들을 낳습니다. 설교자들이 설교자들을 낳습니다. 여러 가지 뭐 채소들이 있는데 다 하나님께서 종류별로 만드셨잖아요. 같은 종류로 이렇게 내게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의 틀을 가지고 사람들을 이렇게 가르치고 했을 때 건전한 그리스도인, 건전한 교회, 건전한 설교자들이 나올 것을 믿습니다. 콩 심은 데 콩 나고 팥 심은 데 팥 나는 거죠. 뿌린 대로 거두는 겁니다. 우리 씨를 뿌렸을 때 그 씨에 맞는 것이 자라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그것을 알고 우리가 다른 것들을 포함시키면 안 되고 하나님의 말씀에 그대로 있는 것을 가르쳤을 때 우리는 성공하는, 하나님 보시기에 성공하는 이 교육을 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